조직스토킹 피해로 인한 사회적 고립, 극복을 위한 일곱 가지 핵심 전략. 조직스토킹 피해로 인한 사회적 고립 극복을 위한 일곱 가지 핵심 전략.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 가해자의 우스운 집착 방향을 잃다. 조직 스토킹에 연루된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에게 쫓기는 듯한 생경한 감정을 느끼며 피해자에 대한 집착을 드러냅니다. 이들은 우리의 인연은 남다르다며 피해자의 주위를 감싸는 속삭임을 끊임없이 내뱉습니다. 아마도 피해자가 그들의 관심을 절실히 필요로 할 것이라는 큰 오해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한 번쯤 스스로 깨닫기 바랍니다. 들리세요? 저희는 여기 있습니다. 대화의 주체는 들어줄 생각이 없다. 일상 대화에 비명이 섞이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마치 귀신이 나왔어요 라 외치는 것처럼 멀리서 괴성을 지르는 모습은 정말 기이하고도 한심합니다. 다가오는 공사소음 뒤에서 욕설을 베이스로 한 마리 섞여 나오는 모습이라니 정말 예술 중의 예술 아닙니까? 여러분의 불쾌함 때문에 애달픈 속도 보지 말고 그들을 비웃어주세요. 특별한 메시지. 오토바이 배달부와의 우연한 만남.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맞이하는 그 비굴하고 우스꽝스러운 상황을 떠올려보세요. 안녕, 열심히 살고 있어 라고 외치며 도망가는 모습은 마치 분장 없는 공연의 주인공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괴롭히는 사람들의 모습에 고개를 저으며 예의 바르게 피식 웃음을 터뜨릴 것입니다. 과연 그들은 인간인지 그들이 집착할 가치가 있는 대상을 왜 이렇게 궁상맞게 쫓고 있는 것일까요? 소음의 예술, 윗집과 아랫집의 진기한 협연. 윗집과 아랫집에서 사용하는 장비들로 만들어낸 소음이야말로 현대예술의 전형적인 모습 중 하나는 아닐까? 우와, 고기 굽는 소리가 너무 좋은데 하며 변태짓으로 원초적인 끌림을 느끼는 것은 분명히 이상한 증거입니다. 마치 대화를 나누는 수백 명의 군중 속에서 한 명도 귀 기울여 들어줄 이상한 고백을 쏟아내겠다고 나서는 모습이 너무도 긴박하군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